네, 반갑습니다. VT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격 26,000원이고요, 0.57% 하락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. 지금 시간 2025년 10월 20일 오후 2시 21분 지나고 있는데요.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좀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나요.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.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. VT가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준비를 해놨다는 사실 방금 확인을 했기 때문이에요. 신선한 호재가 준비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하겠어요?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을 하겠죠? 그 과정에서 주가 올라가 있어요. 어떻게서든 끄집어 내리고 막 흔들어가지고 개미털기 한단 말이에요. 자 8월에 왜 내려갔어요? 실적 때문이죠. 자그 실적에 대해서 제가 이따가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. 자요 신선한 호재 나오기 전에 일부러 흔드는 거에 휘둘리지 않길 바라면서 자료 무료로 일단 거두 절미하고 보내드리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010-3040-2452 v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. 자료 무료로 원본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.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. 기사 전문과 함께 몇월, 며칠, 몇 시에 기사 나갈지, 송출 날짜 명시되어 있는 자료입니다. 어떤 기사 언제 나갈지 싹다 적혀 있는데, 그거보다 강한 무기 있겠어요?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습니다. 그 날짜 확인하시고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두시려고 노력하시면 돼요. 호재 나갈 거고요. 조끔 상승할 거예요. 거기에 뭐10% 20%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. 얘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을 만들어낼 겁니다. 두 번째 오제 보시고 나서 싹다 팔고 나오시면 됩니다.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거예요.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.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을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립니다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니까 내가 조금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걸잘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 주시면 돼요 010-3040-2452 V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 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반기 매출 보이시죠 상반기 1월부터 6월까지 매출이 2120억. 자, 시총 대비해서 적은 편 절대로 아니죠. 그리고 뭐 얼마나 내려갔어요? 1.5% 내려갔어요. 이거 내려간 걸로 주가를 이만큼 내리는 게 말이 됩니까? 지금 보면은 PER이 8.94. <laughs> 극단적으로 저평가되어 있어요. 자, 니들샷 안 팔린다 만다 하는데, 자, KBT 호황에 지금 힘입어가지고, 주주 환원까지도 지금 생각을 잘 하고 있는 상황이고, 지금 계속해서 AI 엮어가지고 코스메틱 팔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확실한 내용들 나오기 전까지는 반도체 테마가 지금 2차 전지 테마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준비 좀 하셔야 된다는 점꼭 명심하시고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타이밍을 잘 맞추셔야 돼요. 010-3040-2452, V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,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아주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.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, 제가 보기엔 한 분도 없습니다. 오늘 산 종목이 내일 요런 식으로 상한가를 가버린다 라고 하면은 어떤 사람이 싫어하겠어요? 지금 난리 났죠? 에코프로만 보더라도 오늘 20% 상승했어요. 이 거대 종목이 20% 상승하는 모습. 일주일만에 45.4%가 상승합니다. 눈 돌아가고 있고, 자, 어제까지만 해도 코스피 3740선 뚫었다. 삼성전자 10만전자 눈앞이다 라고 했는데, 자, 그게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. 코스피 이제 3,800선 다가가고 있습니다. 2025년 10월 17일자로 딱 2주 준비하시면 되는 급등 종목 제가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010-3040-2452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. 종목명 목표 매수 추천 카 이렇게 심플하게 세줄딱 보내드리겠습니다. 어떤 종목을 봤던 내가 믿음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. 불장에도 내려가는 애는 있고요, 하락장에도 올라가는 애는 있습니다. 결국에는 수요와 공급이에요. 자, 급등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는 알고 계시죠? 호가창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으면 요걸 빵 뚫어버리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어요. 그러면은. 거래량 상위 종목, 상위 종목, 인기 검색 종목 이러면서 떠요. 그러면 개미들은 그걸 보고 들어가거나 기사를 보고 뒤늦게 들어가요. 하지만 우리는 미리 쌀때 사서 준비를 한 다음에 기사가 나중에 나올 거란 얘기입니다. 이 종목 아주 안전하다고 볼수 있어요. PER 같은 경우에는 5고요. PBR은 0.48. 자본이 시총보다 많다라는 얘기죠. 안전주예요. 그럼. 거기에 배당을 많지는 않지만 0.8% 가량 주고 있습니다. 이런 종목은 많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. 물려도 크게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. 많은 돈을 아무렇게나 뭐 그냥 개잡주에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. 그러면은 불안하단 말이에요. 결과적으로, 뭐, 500만원 들어가서 100% 수익 보면은 500만원 밖에 못 버는 겁니다. 하지만 이 종목은 많이 들어가도 안전한 종목이기 때문에 많이 들어가서 많이 먹을 수가 있습니다. 반도체 섹터입니다. 반도체 섹터. 반도체 지금 슈퍼사이클이 만들어지고 있는 이 순간 크게 먹고 나오실 준비만 잘 하시면 됩니다 2주 정도 지금 얘안 예, 올라간 반도체 종목이기 때문에 시간이 있습니다 010-3040-2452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시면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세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